안녕하세요. 40대 주부입니다. 결혼 후 6년 동안 시부모님 생신상은 제가 다 차렸습니다. 남편은 한 달 전부터 이번엔 뭐 할 거야? 재촉했지만 정작 장모님 생신은 제가 말해줘야 전화 한 통 하는 수준. 그날 알았어요. 이 결혼, 노동과 마음이 불공정했구나. 그래서 선언했습니다. 이젠 외식 선물로 하자. 상은 안 차릴게. 남편 그럼 우리 엄마 생신상은 누가 차려? 저 자식이 셋이잖아. 왜 며느리 몫이야? 그리고 시아버님 생신이 제주도 여행과 겹쳤습니다. 음력 차고. 저는 꽃바구니 용돈 챙기고 여행 가겠다고 했고 남편은 문자로 이혼하자고 보냈죠. 저는 아버님께 직접 전화드려 축하드리고 그 문자도 전했습니다. 그날 시댁이 뒤집어졌어요. 그 후 남편의 생신상 타령은 사라졌고 우린 외식 선물로 깔끔하게 정리. 그리고 각자 부모는 각자가 먼저 챙긴다는 기본 룰을 세웠습니다. 저는 며느리이기 전에 한 사람입니다. 경계는 이기심이 아니라 공정함의 시작이니까요.